지금부터는 가장 기대하셨을 시간일 것 같은데요. 기법 관심주와 오늘의 히든 종목 만나보겠습니다. 네, 전문가님, 우리 증시 사상 최고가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가장 적극적으로 매수해 봐야 할 때가 아닌가 싶은데요. 지금 꼭 봐야 하는 기법 관심주들 뭐가 있을까요?
네, 제가 오늘도 오늘 오전 기점으로요. 저의 큰형님 기법에 딱 나온 종목들 중에서 제가 또 선별해서 더 멋진 종목들을 가지고 왔어요. 지금 방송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빠르게 넘어가고 중요한 내용들과 세부적인 부분들은 교육방 오신 분들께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관심 종목은 한미약품이에요. 보면 오늘 아침 모습이거든요, 주가가. 자, 패턴 1번이죠. 오랜 횡보. 쭉 횡보하고 있어요. 거의 1개월 반 동안. 하지만 그럴 때에도 형님들 물량 모으고 있습니다. 횡보할 때. 이거 다음 주에 있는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아주 기대가 되는 종목이죠. 한번 이런 타이밍 같이 한번 노려볼 계획이고요. 세부 내용은 교육방에서 전략 말씀드릴게요. 더불어서 방송 초반 때 말씀을 드렸지만요. 로봇 종목 한 달 동안 횡보하고 있지만 이런 상황인데도 형님들 물량 더 모으고 있다. 두 번째, 또 다른 바이오 종목인데요. 최근 한 달 반 동안 내내 횡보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럴 때에도 형님들 어마무시하게 지금 물량 모으고 있습니다. 마지막 방산기업이에요. 상승하다가 단기에 지금 눌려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눌려있죠? 눌려있는 상황이지만 형님들 물량 더 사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도 다 교육방에서 종목 이름 말씀드리면서 더 멋진 타점 나오게 되면 매매를 한번 해볼 계획이에요. 제가 오늘 좀 고르고 고른 마지막 종목은 좀 이 종목이에요. 이 종목도 보면 반도체 기업이거든요. 근데 오히려 오늘 대부분의 소부장 기업들이 상승했는데 이 종목은 오늘 조금 더 옆으로 횡보하고 있어요. 저는 이 타이밍이 되게 나이스한 타이밍이다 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 종목은 뭐냐면요. 올해도 역시나 HBM 수요가 급증할 것인데 그런 HBM 수요 급증에 내내 수혜볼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형님들이 좋아하는 기업이에요. 그리고 이 종목은 올해에도 반도체에서 미세공정 그리고 양품을 만들어내는 수율 확보하는 트렌드가 반도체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 매우 중요한 트렌드에서 부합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형님들이 좋아하는 기업이고요. 주요 고객사 SK하이닉스가 당연히 올해에도 HBM 투자를 더 늘릴 계획이죠. 이런 SK하이닉스의 행보에도 수혜볼 수 있는 기업이라서 이런 매력들 때문에 지금 형님들이 물량을 꾸준하게 모으고 있죠. 그렇죠? 그런 상황인데 주가는 이렇게 지금 박스권에 한 달 동안 갇혀 있습니다. 이렇게 갇혀 있는 타이밍이 나이스한 매매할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가져온 종목이고요. 여기서 우리가 매매해 본다면 여기까지 올라간다 했었을 때에 이 정도의 여력을 볼 수 있는 기업이라서 가지고 온 종목이에요. 이 종목에 대한 이름과 상세한 전략은 교육방에서 말씀드리면서 아주 기분 좋은 수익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